자, 필기 끝나고 나서 실기까지 제가 어떻게 한 번에 취득을 했는지, 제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석하라 윤파고입니다. 필기 내용 보고 오신 분들에 이어서 바로 실기 관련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 공부를 했을 때는 수제비라는 책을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 이 책을 사용을 했고요. 1권, 2권으로 나뉘어져 있는 이 책을 사용을 했습니다. 일단은 최대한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제가 어떤 전략을 선택을 했는지 여러분들한테 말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왜 이 책을 사용을 했냐면, 저는 참고서를 일단 먼저 다 봤어요. 친구들이 사놓은 참고서를 참고를 했는데, 수험서들 중에 유명한 수험서들이 많잖아요. 뭐 제가 굳이 말을 안 하겠지만 뭐 C 땡땡이나 아니면 E 땡땡이나 뭐 이런 유명한 책들이 참 많잖아요. 근데 제가 왜 이 수제비를 선택을 했냐, 솔직히 이 책도 좋은 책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 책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정리가 잘 되어 있고 상대적으로 수험생들을 조금 더 배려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 세 권 책 중에 그나마 제일 정리가 잘 돼 있어서. 일단 정리가 잘 됐다는 뜻이 뭐 디자인적으로 사용자가 봤을 때 표나 이런 그림 같은 게 깔끔하게 잘 정리가 돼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학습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깔끔한 공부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것 말고는 솔직히 다른 참고서를 봐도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공부를 했느냐, 전 총 2주를 잡고 공부를 했어요. 공부를 할 때 처음으로 제가 했었던 일은, 이 수제비 책 끝에 보면 최종 모의고사라는 게 있어요. 최종 모의고사랑 백전백승 기출문제라는 게 있거든요. 이 두 개를 저는 먼저 풀지도 않고 학습을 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했냐면 안에 보시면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정답을 쓰지 않고 해당 내용에 대해서 일단 해설을 같이 봤어요. 해설을 보고 내가 모르는 내용이다 하면 위쪽에 이렇게 체크를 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 기출 문제를 눈으로 먼저 풀었어요. 눈으로 먼저 풀고 학습을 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했냐면요, 제가 필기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을 때는 개념을 먼저 쌓고 기출에 반영을 해서 그걸 풀어야 한다라고 했었는데, 실기에서는 그러기에는 범위가, 바운더리가 너무 넓어요. 필기는 사실상 문제가 나오는 형식이나 문제가 나오는 범주가 솔직히 다 정해져 있어요. 그 기출 문제를 한 2개년 정도만 봐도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뭐가 나오겠다라는 것 정도가 충분히 유추가 가능하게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출을 풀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근데 사실상 실기는 이 기출 문제를 푼다고 해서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올 거라고는 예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범위가 너무 넓고 지엽적인 문제들을 많이 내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기출을 먼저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얼추 내가 집중해서 학습해야 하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 기출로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책을 필기 때와는 달리 실기를 공부할 때는 이 책을 싹 다 보셔야 해요. 이제 제 책을 혹시라도 구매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아시겠지만 제가 필기 공부 개념서에서 섞어서 실기 공부할 때 이게 나오니까 꼭 이것도 같이 봐야 한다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해둔 게 있거든요. 책을 구매 안 하신 분들은 상관없어요. 안 보셔도 상관없는데 이 수제비 책 이거를 보시거나 다른 참고서들을 보셔도 필기 공부할 때 이거 실기에 나오니까 이것도 눈여겨서 봐야 해 라고 찝어주는 데가 아무 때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두 번 공부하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어떤 부분이 필기랑 실기에서 둘 다 핵심으로 다루는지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렇게 찝어놨던 거고, 사실상 이런 참고서들은 그런 수험생에 대한 배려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공부를 하는데 범위가 너무 넓은 거예요. 하루에 저는 2주 동안 하루에 한 강을 목표로 잡았는데 솔직히 하루에 한 강을 보는 것도 좀 많이 힘들었어요. 최소 하루에 3시간, 4시간은 투자를 해서 하루에 한 강을 보셔야 하는데 하루에 3, 4시간을 투자한다 하더라도 하루에 한 강 진도 뺀다는 게 사실상 거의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수제비 안에 보면 이 기출문제 나왔던 것도 있고, 기출문제 말고 예상 문제가 있고 이제 단원 종합 문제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개념을 먼저 본 게 아니라 문제를 먼저 보면서 그 개념에 대한 해설을 찾아보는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어차피 문제를 보면은 그 문제에 대해서 해설집 보면 이 문제에 들어간 개념이 뭔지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앞에 있는 이런 개념을 보는 것보다는 뒤쪽 페이지에 나오는 이런 문제를 보고 문제를 먼저 풀지도 않았어요. 저는 푸는 건 정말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차피 여러분들 처음 풀었을 때는 무조건 다 틀리게 돼 있어요. 이거 전공자라고 뭐 맞출 수 있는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문제를 먼저 보고 문제에 대해서 내가 필요한 개념이 뭔지 그 개념을 추려내고 그 개념을 암기하는 형태로 저는 학습을 했습니다. 그렇게 학습을 하니까 공부할 범위가 상당히 확 줄어들게 되었었고, 그렇게 확 줄어든 범위 덕분에 2주의 시간을 맞춰서 공부를 해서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2주 공부한 것 중에 10일 정도는 문제를 보면서 개념을 학습을 했었고, 나머지 4일 동안은 이제 기출을 봤어요. 기출을 봤다는 게 이 최종 모의고사랑 기출문제 이거를 봤었는데, 저는 제가 따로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면서 봤어요. 이게 수제비도 정말 사용자에 대한 배려가 없다라고 생각을 한 게, 이 책이 이렇게 1권 2권 소분을 해놨으면, 1권 2권 소분을 해줄 거면 이런 기출 문제도 가지고 다니면서 볼 수 있게 이렇게 떼가지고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조금 힘들었는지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칼로 좀 잘라서 제가 이렇게 끝에 테이프 마감을 해서 가지고 다니면서 봤습니다. 지하철이나 가는 길에 이 문제를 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제 그렇게 4일 정도 남았을 때 이 기출 문제에 대해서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계속 그 문제를 반복해서 눈으로 풀었어요. 눈으로 풀고 개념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숙지를 하려고 했었고, 예상하는 문제가 이 수제비에서 찝어주거든요.
단원종합 문제거나 아니면 명견만리 이런 걸로 찝어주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풀면서 추가적인 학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제비 카페라는 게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크게 막 그렇게 도움이 됐다고는 생각을 안 하는데 보니까 안에서 서로서로 막 그냥 의견도 나누고 질문도 하고 질의응답을 하면서 뭐 으쌰으쌰 하는 그런 분위기를 가지고 힘내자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시면 하단에 있는 수제비 카페를 들어가셔서 회원가입하고 거기서 내는 1일 문제 이런 거 푸시는 것도 추천을 하고요. 솔직히 저는 그 문제까지 안 풀었어요. 이 책만 보시는 것만 해도 사실 공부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책만 제대로 본다고 해도 진짜 제가 이 문제 풀고 개념 보는 형태로 공부를 안 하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봤으면 제 생각엔 이것도 2주로 보시기 힘들 거예요. 최소 한 달 이상은 잡아서 공부를 하셔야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시면 학습 범위가 무제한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제가 말한 것처럼 문제를 보고 그 문제에서 해당하는 개념을 학습하는 식으로 공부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조금 뺄 뻔했는데 이제 실기로 가면 코딩 부분이 조금 많이 중요해지거든요. 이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부분이 1권에 아마 나올 건데 뭐 책이 변경되면 다른 권에 나올 수도 있겠지만 프로그래밍 활용 부분은 사실상 전공자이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좀 쉽다고 느끼실 텐데 비전공자이신 분들은 상당히 좀 어려울 거예요. 솔직히 뭐 네트워크, 코딩 아니면 보안 기법 이런 거 안 중요한 부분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어디를 꼭 봐야 한다라고 콕콕콕 집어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런 분들은 프로그래밍 파트랑 데이터베이스 파트는 조금 더 집중해서 공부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하는 시간을 개념부터 시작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려고 하시면 상당히 많은 시간이 소모될 거기 때문에 코딩 부분도 웬만하면 문제를 먼저 풀어보고 문제를 기반으로 암기하시고 이해하시는 것을 전 추천드립니다. 제가 필기 때 여러분들한테 강조한 게 뭐였죠? 필기 때 개념 공부 때 그나마 조금이라도 그 실기를 대비해서 조금 공부해 놓으면 훨씬 더 실기 때 수월하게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실기는 필기랑 다르게 서술형 문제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서술형 문제가 상당히 이게 발목을 많이 잡거든요. 근데 서술형이 생각보다 되게 부분 점수를 후하게 줘요. 그렇지만 서술형 문제도 대비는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거 관련해서도 이 수제비 카페로 가시면 관련해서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해 놓으신 분이 계세요. 그 실기에서 나올 수 있을 법한 그런 단어들이나 개념들에 대해서 개념 이렇게 옆에 딱 단어로 나열하고 오른쪽에 이제 그거에 대한 해설 이렇게 나열한 파일이 있는 걸 봤었는데, 솔직히 그게 막 그렇게 막 크게 도움이 됐다라는 생각은 안 하는데, 그래도 그런 자료가 있으면 핵심 단어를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서 이 문제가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 어떻게 서술을 할 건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하셔야 합니다.
이 서술형 문제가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압박감이 훨씬 커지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서술형은 모르면 그냥 틀려야 하거든. 내가 아는 단어라도 몇 개 있으면 이 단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내가 그래도 얼추라도 알고 있으면 어떻게든 단어를 꾸며서 쓰면 되는데, 내가 아예 모르는 단어고 내가 아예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가 없는 단어가 나온다 하면 사실상 그 문제는 틀려야 하거든요. 그래서 서술형 대비도 수제비 카페의 힘을 받아서 정리된 파일을 좀 받아서 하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해당 실기 부분을 고려해서 뭐 프로그래밍 책을 보겠다, 아니면 데이터베이스 실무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간혹은 있어요. 간혹 있는데 솔직히 데이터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실무를 영상 같은 게 있으면 영상을 보고 따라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나쁘진 않은데 사실상 그렇게 했을 경우에 시간이 엄청나게 소모될 거기 때문에 무료 강좌 링크를 제가 달아놓겠습니다. 해당 강좌 보시면서 데이터베이스 부분은 한 번이라도 실습해보시면 어느 정도는 감이 잡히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프로그래밍 파트는 사실상 실무를 해보실 수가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손으로 쓰는 코딩을 보면 이게 도대체 뭔 개소리지 싶을 거기 때문에 그냥 그 문제를 보면서 아, 대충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써야 하는구나 라는 걸 익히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필기 시험은 합격의 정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기 시험은 합격의 정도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실기 시험에서는 프로그래밍 파트 그 부분만큼은 전공을 한 사람이거나 아니면 한 번이라도 프로그래밍을 체험해본 사람이 조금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차피 학습해야 하는 범위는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사실상 전공자라고 해서 이 기사 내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숙지하고 있는 사람도 잘 못 봤고요. 결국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포인트는 책 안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제 별표를 해가지고 별표 3개짜리는 거의 한 번쯤은 꼭 나왔다, 아니면 한 번쯤은 꼭 나올 법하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3개짜리 이상 쳐져 있는 거는 한 번씩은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상 실기는 그냥 다 봐야 해요. 다 봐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냥 소모성 학습이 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은 합격을 해야 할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시간이 많으시다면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뭐 한 달 이상으로 잡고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거나 한 2주 정도 남았다 하시는 분이라면 제가 했던 학습 방법대로 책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시지 마시고 문제를 먼저 보시고 문제에서 해당하는 개념을 뽑아내고 그 개념에 대한 이해와 암기 형태로 공부를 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인 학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정보처리 기사 관련해서 제가 합격하고 나서 이렇게 후기를 남긴 영상을 남겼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으로 좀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혹시나 하다가 모르겠는 내용이 있거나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영상 하단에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